자, 자이스토리 11 직선의 방정식 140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다. 자, 선분 AC 위를 움직이는 점 P를 지나고 직선 AB에 평행한 직선이 선분 BC와 만나는 점을 Q, 그리고 선분 P를 지나고 직선 BC에 평행한 직선이 선분 AB와 만나는 점을 R, 그리고 점 Q를 지나고 직선 AC에 평행한 직선이 AB와 만나는 점을 S라고 할 때, 예, 사다리꼴 누구? P, R, S, Q의 넓이의 최대값을 P분의 Q라고 할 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예, A는 0,4, B는 마이너스 3,0, C는 4, 마이너스 3이고요. 예, AP는 선분 PC보다 길이가 짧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파악했으니까 결국엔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문제죠. 자, 이제 그림을 좀 확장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문제가 어디로 갔는지 선생님이 찾을 수가 없네. 네, 찾았습니다. 자, 예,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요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목표는요, 예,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요 사다리꼴은요, P, R, S, Q라는 요게 보이는 요 사다리꼴이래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 얘가 사다리꼴인 이유는 요 선분과 요 선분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2분의 1에다가 자, 밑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라는 개념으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요, 임의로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요. A는요 0,4고요. B는요 마이너스 3,0이에요. 그래서 보면 여기 직각삼각형이 보이는데 길이가 3, 길이가 4면 요 전체 길이는 몇이 되겠다? 5가 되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면 크게 삼각형을 보면 와, 삼각형의 평행선이 그어져 있네. 즉 닮은비를 이용하는 문제가 될 거라는 겁니다. 삼각형이 있을 때 평행선이 그어지면 작은 거 대 큰 거는 작은 거 대 큰 거는 작은 거 대 큰 거다라는 요런 닮은비를 이용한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했는데 문제는요, 이 길이를 내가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요 길이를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길이를 m이야 라고 요렇게 m은 사용되고 있지 않죠? 예, m이야 라고 요렇게 가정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밑변의 길이는 하나 m이 나왔어. 그러면 나는 이제 뭘 구해야 돼? 윗변의 길이를 더하고 높이를 계산하면 되는데 윗변의 길이 선생님이 이건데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얘 평행하죠? 얘 평행하죠? 평행한 두 개의 직선이 이런 식으로 만나면 얘는 평행사변형이 될 겁니다. 결국 이만큼의 길이는 몇이 된다? M이 된다 라고 나올 거예요. 같은 논리로 여기 선생님이 지금 손으로 표현하고 있는 얘도 뭐야? 평행사변형이죠. 평행, 평행 이럴 테니까. 와, 그러면 요 길이도 M이 되겠네. 근데 내가 구하고 싶었던 길이를 세모라고 해보도록 하자. 그러면 결국 우리 뭘 할 수 있어요? M에다가 M- 세모는 5라는 길이와 같을 거야. M에다가 M- 세모는 5라는 길이와 같을 거야. 그러므로 내가 세모를 구하면 세모는 2m-5가 될 거야 라고 이렇게 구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밑변 더하기 윗변 2m-5 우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높이를 구해야 됩니다. 자, C의 좌표는 문제에서 4, 마이너스 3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우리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이, C에서요. 선생님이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다라고 했을 때 역시 요 작은 삼각형 내에서도요. 얘 뭐가 되겠습니까? 큰 삼각형 내에서도요. 얘가 5대 A라는 닮은비를 가지고 있다면 여기에서도 이 길이 대 요 길이 B는 5대 A가 될 거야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전체 길이에서 요만큼 빼면 내가 구하려는 높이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선생님은 뭐부터? 점 C와 여기에 보이는 직선 AB 사이의 거리를 구해볼 거예요. 뭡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점직거 공식 되겠죠. 그러려면 우선 직선 AB의 방정식을 먼저 구하셔야 합니다. 자, 방정식 구해보도록 하자. Y는 기울기는 3 증가할 때 4 증가하니까 3분의 4x인데 얘가 몇 콤마 며칠 지나요? 예, x자리에 마이너스 3 들어갈 때 y가 0이 돼야 된답니다. 뒤에 몇만 적어주면 되겠다? 예, 뭐 6이네? <laughs> 할 필요 없었네. y절편 4니까 그냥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표준형이 아닌 일반형의 식이 있어야지 점직거 공식을 쓰므로 양변에 모두 3을 곱하면 3y는 4x 플러스 12, 즉 4x 마이너스 3y 플러스 12는 0이라는 직선이 생겨요. 그러면 지금부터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 점직거 D를 구할 수 있겠지요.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해보니까 루트 16 플러스 9분의 절대값 x자리에 4 대입하면 16, y자리에 마이너스 3 대입하면 플러스 9, 그리고 더하기 12라고 나와서 얘는요 5분의 25, 37? 예, 5분의 37이라는 요런 길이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선 이 길이를 구하려면 얘부터 구해야 되지. 선생님이 요 길이를 별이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닮은 비 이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5분의 37대 별이라는 길이의 닮은 비는 5대 m이 될 거야 라고 놓을 수 있겠네요. 결국 5별은 5분의 37m이므로 별의 길이는 25분의 37m이 될 거다요. 그러므로 내가 구하려는 높이는, 높이는요 5분의 37이라는 길이에서 별만큼을 빼버린 거기 때문에 5분의 37 마이너스 25분의 37m 요렇게 되겠네요. 우리는 요식을 이용해서요, 요 사다리꼴 넓이의 최대값을 이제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네.
그러면 좀 이제 지우고 요식 정리에 좀 힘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식을 선생님이 정리해 볼 거예요. 자, 얘는 문제가 없어. 그냥 3m-5니까 여기 너무 더러운데? 그래서 여기서 분수를 다 뽑아내서요. 25분의 37을 뽑아낼 거예요. 자, 우선 25분의가 나오면 얘는 50분의 37 나오면 37. 앞에 있는 식은 3m-5고 여기서 25가 나왔는데 얘는 원래 5였거든. 그러므로 어떻게 해줘야 돼요? 분모에 5를 곱했다는 건 분자에도 5를 곱했다라는 거므로 5 써주셔야 되고요. 여기에는 25분의 37은 그대로 나온 거니까 그냥 빼기 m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식을 정리를 해보니까 50분의 37에 마이너스 3m의 제곱. 자, 5m에다가 15m이네요. 플러스 20m 마이너스 25라고 나왔습니다. 자, 네. 예, 그리고 우리 요 녀석도 하나 좀 신경 써야겠네요. 자, AP죠? H 된다. AP의 길이는 PC 길이보다 작아야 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요 길이는 이 길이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즉, 절반보다 좀 작아야 돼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길이가 5고 요 길이가 m이라는 닮은 비를 가지고 있을 때 이 m은요, 안타깝지만 얘가 절반이 안 되기 때문에요. 요 길이는 조금 더 이렇게 절반이면 좀 더 올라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절반보다 작은 쪽에 있으니까 길이가 항상 절반보다는 약간 큰 상태일 거예요. 즉 m이라는 길이는 절반보다는 좀 아래쪽에 내려와 있는 상태라서 5라는 길이의 절반보다는 좀 클 거고, 이게 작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이렇게. 그죠? 하지만 아무리 이 길이가 커도 5라는 길이보다는 작을 겁니다. 이런 범위 하에서 움직일 거예요. 즉 얘는 뭐가 되겠어요? 제한 변형이 있는 2차식의 최대 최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제한 변형이 있는 2차식의 최대 최소 문제는 어떻게 푼다? 그림을 그려서 푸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요 녀석에서 네. X의 좌표의 꼭지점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X의 좌표의 꼭지점을 구해보게 되면, 아, X가 아니고 M이죠. M의 꼭지점을 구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2 A, A 자리에 요거 곱하셔야 되죠? 50분의 7, 3, 21, 111이네요. 111인데 마이너스 붙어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a분의 B, B 자리에는요, 예, 요렇게 곱해주면 그게 B가 되겠네요. 그래서 10, 10 약분하면 5분의 3, 2, 6, 7, 2, 14, 74, 뭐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녀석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바뀌어서 플러스로 바뀌고요. 5로 약분하면 여기 10 남겠고요. 다시 5로 요렇게 정리해주면 몇이 되겠다? 111분의 예, 5, 4, 20, 5, 7에 35, 370, 뭐 이런 게 나오네. 자, 아, 이거 이렇게 푸니까 너무 복잡한데 숫자 복잡해서요. 그냥 할게요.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해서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괜히 지웠다. 그냥 써먹어도 될걸? 예, 괜히 지웠어요. 다시 할게요. 마이너스 2a, a 자리에 요거 곱한 거 마이너스 50분의 111, 그리고 b 자리에 요거 곱한 거 5분의 74, 요 녀석을 넣으시면 되고요. 5, 5 약분하고 2, 5 요렇게 나와서 뿔뿔 바꿔서 111분의 5, 4, 27, 5, 35, 370이라는 이 숫자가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그림을 그리면 아래로 볼록입니까? 위로 볼록입니까? 위로 볼록일 거라는 거죠. 그러면 11분의 370이라는 것은 얘는 2.5잖아. 얘는 어때요? 3보다 약간 큰 녀석이에요. 얘가 111분의 370 이렇게 될 겁니다. 즉 2분의 5는 여기 어딘가 올 테고 5도 여기 어딘가 올 거예요. 최대값은 어디에서 만들어진다? M이 11분의 370일 때 Y좌표, 얘가 최대가 될 거다예요. 되겠습니까? 네. 아, 그래서 결국에는 꼭지점의 Y좌표가 최대값이 되는구나. 그런데 M자리에 111분의 370을 넣어서 계산하는 건 좀 5번지. 우리는 꼭지점에서 최대값이 나오는 건 알았으니까 요거 표준형으로 좀 바꿔서 정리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마이너스 3을 표준형으로 바꾸려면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을 밖으로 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0분의 111에 m의 제곱 요렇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3이 나갔는데 얘는 원래 마이너스 3이 없었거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3이 나간 만큼요. 요렇게 나눠주시고요. 20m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3분의 20의 절반은 3분의 10 제곱합니다. 9분의 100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요렇게 작업을 해줬어요. 자, 그런데 얘는요, 원래 없던 애잖아. 그래서 원래 없던 마이너스 50 곱하기 9분의 111 곱하기 100이 생긴 거니까 그만큼 더해줘야겠죠? 자, 더하기 50분의 111 곱하기 9분의 100 요렇게 나왔네요. 자, 그리고 원래 있던 요렇게 곱한 거 계산해 줍니다. 25, 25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37 요렇게 나올 테고요. 요 녀석도 약분하면 2 요렇게 나올 거고요. 3으로 약분하면 얘는 3분의 3, 3, 9, 3, 7에 21 뭐 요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정리합니다. 마이너스 50분의 111에 m 마이너스 3분의 100 전체의 제곱에다가 요거 계산하면은 선생님 어디 산수 틀렸나 보네? 어씨, 틀리면 안 되는데? 예, 다시 갈게요. 뭔가 산수가 어디에선가 부호나 요런 거 놓치고 간 것 같네요. 자, 다시 한번 침착한 마음으로 정리를 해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다시. 자, 25분의 37이 앞으로 나온다. 그러면 5분의 37이 되고 얘는 3m-5가 될 테고 얘는 25가 나왔으니까 그냥 5가 될 거다. 그죠? 예. 그리고 마이너스 25분의 37이 그대로 나와서 만들어졌으니까 여기는 m이 될 거다. 자, 여기까지는 틀린 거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합니다. 50분의 37은 계산하면 마이너스 3m의 제곱, 5m에다가 15m이니까 플러스 20m 마이너스 25라고 나왔어요. 자, 이제 마이너스 3을 전부 앞으로 끄집어내겠습니다. 마이너스 50분의 아이고 111 이렇게 나오겠죠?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되면 자, 그래서 요 녀석은 그냥 m의 제곱이 될 테고 얘는 부호가 반대로 바뀌겠죠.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3분의 20m 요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요 녀석은요, 마이너스 3이 나갔으니까 플러스 5분의 25라고 요렇게, 3이죠. 3이 나갔으니까 플러스 3분의 25라고 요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요속을 변형해 볼 거예요. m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20m 플러스 9분의 100 마이너스 9분의 100에다가 플러스 3분의 25를 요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요. 마이너스 50분의 111에 m 마이너스 3분의 10 전체의 제곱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요 녀석을 이제 아직은 가로 안에 두고 계산하자. 요 녀석 통분해요. 그러면 9분의 75니까 마이너스 9분의 25 요렇게 되나요? 예, 마이너스 9분의 25라고 나오겠네요. 결국 마이너스 50분의 111에 m 마이너스 3분의 10의 제곱에다가 요거 두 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죠. 50분의 111 곱하기 9분의 25 하시면 되겠네요. 결국 마이너스 50분의 111에 m 마이너스 3분의 10의 제곱 플러스 약분하면 2 나와서 약분하면 3, 3은 9, 3, 3은 9, 3, 7에 21 나와서 6분의 37이라고 이렇게 나오네. 아까 계산 잘못됐나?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얘를 그림으로 그리면 위로 볼록일 거고요. 요 점의 좌표가 3분의 10, 6분의 37일 거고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범위는 2.5하고 5 사이에 오는 요 녀석인데 이때 최대 넓이는 바로 요 꼭지점의 y좌표 값이 최대 넓이가 될 거다요. 결국 최대값 P분의 Q는 6분의 37이 되므로 6하고 37하고 더하면 답이 나오겠네요. 답은 몇 되겠습니까? 43이라고 나오겠습니다. 정리하십시오.